안녕하세요 여러분, 아람쌤입니다. 오늘은요 씨브리즈라는 칵테일을 배워볼 거예요. 씨브리즈라는 단어의 뜻은요, 음, sea, 바다, 브리즈, 바람. 그래서 바다에서 살랑살랑 불어오는 바람, 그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럼 여러분들 한번 상상해보세요. 바다고요, 바람이 막 불어와요. 어떤 느낌이신가요? 좀 시원하고 음, 상쾌하고 그런 느낌이죠. 그런 느낌을 내는 칵테일이고요. 요 씨브리즈라는 이름 덕분에 미국에서도 되게 인기가 많았던 칵테일이라고 해요. 그리고 바텐더가 다 완성되고 고객에게 제공을 할 때 살짝 흔들어서 거품이 일게 해서 요 이름에 더 걸맞게 그 바람이 보이도록 그렇게 제공을 하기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성분들한테도 뭐 남성분들한테도 꾸준히 인기 있는 칵테일이라고 해요. 그리고 주스가 생각보다 많이 들어가서요. 그래서 맛이 조금 더 편하게 즐기실 수 있는 그런 칵테일이라고 합니다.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우리 글라스 기법 가니쉬 얘기해 볼게요. 글라스는요, 길쭉한 하이볼 글라스 사용할 겁니다. 기법은 그대로 넣어서 붓는 어떤 거였죠? 네, 빌드 기법입니다. 여러분들 빌드 되게 쉽게 하실 수 있죠? 이제 빌드 기법 할 거고요. 가니쉬는 레몬 웨지 사용해 줄 겁니다. 우리 레몬 웨지 들어갔던 칵테일 어떤 거 있었나요? 기억나시는 거 있을까요? 뭐가 있었지? <laughs> 우리가 배운 것 중에 아직 없었나? 네, 아무튼 레몬 웨지 들어가는 칵테일이요, 많지는 않은데요. 음, 콜라가 들어가는 류는 무조건 레몬 웨지 넣는다고 보시면 되고요. 요 씨브리즈 칵테일 레몬 웨지 들어갑니다. 우리 그러면 이제 재료 살펴보고 바로 만들어 볼게요. 지금 계속 기주 어떤 거 하고 있었죠? 네, 뭐라고요 여러분? <laughs> 네, 보드카 들어가고 있었어요. 우리 조교 선생님이 <laughs> 촬영해주시면서 앞에서 간식을 드시는데 <laughs> 집중이 좀 덜 되는데 선생님 맛있게 드세요. 죄송해요. <laughs> 계속 보여. <laughs> 요즘 자꾸 선생님이 쓸, 쓸데없는 말을 많이 하기 시작했죠. 네, 보드카와 이렇게 크랜베리 주스, 자몽 주스가 들어갑니다. 우리 시험 볼 때 이렇게 통에 크게 담겨져 있을 수도 있고 작은 통에 있을 수도 있고 작은 머그에 들어있을 수도 있는데요. 뭐 그냥 편하게 요것들이 들어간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한번 만들어 볼까요? 우리 빌드 기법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했었나요? 칠링 했었나요? 안 했었나요? 이제 너무 쉬운 질문이라 질리겠다. 그쵸? 어떻게 했었죠? 그렇죠. 얼음 바로 넣고 거기에다가 재료 넣어서 섞어서 먹는 거다. 그래서 칠링 따로 안 해도 된다 말씀드렸고요. 칠링 하실, 하시고 싶으면 하셔도 상관없어요. 하시고 버리고 다시 얼음 채워야 하니까 우리 그렇게 여유, 시간적인 여유가 부족하니까 그렇게 하지 말자 이야기 드렸었습니다. 그럼 바로 담아서 나갈 얼음을 신속하게 담아볼게요. 얼음을 가득 담아줬고요. 기주 먼저 넣어야 하죠. 보드카 넣어주겠습니다. 일 온즈 찰랑찰랑. 자, 여러분, 이제는 여러분이 어느 정도 익숙해졌을 것 같아서 이제 한 단계 더 나아가서 설명을 드릴게요. 우리 jigger를 들고 계량을 할 때요, 친구들이 가장 많이 실수하시는 게 어떤 거였냐면 요렇게 하세요. 그러니까 jigger를 내 눈에 보이게 하는 거예요. 요렇게. 불안한가 봐요. 흘릴까 봐. 술병과 jigger 사이가 너무 멀어지면, 내 몸에서 멀어지면 불안한가 봐요. 우리 학생들이 그래서 선생님이 이 이야기를 안 해주면 보통 어떻게 하느냐, 요러고 있어요. 부들부들부들부들 떨려요 하면서. 근데 이렇게 하면 문제가 뭐냐, 여기서 일, 일 온즈를 따라요. 그럼 여기서 찰랑찰랑 하죠? 찰랑찰랑 하면서 여기까지 가는 길이 너무 먼 거예요. 흘릴 수밖에 없어요. 여기 가는 길에 다 흐르게 돼요. 그러면 어떻겠어요? 계량 당연히 틀려질 거고요. 흘린 거 위생점수 깎일 수도 있고요. 재료 손실로 또 깎일 수도 있어요. 여러분 이거 되게 상당히 안 좋은 버릇이거든요. jigger를 내 몸에 가까이 놓고 부들부들 떨, 떨면서 담는 게 아니라 바로 넣기, 에, 넣기, 아니 뭐야 <laughs> 무슨 말이야. 글라스에 넣기 좋은 곳에 딱 놓는 거예요. 바로 여기. 그래서 글라스에 최대한 가까이 놓고 일 온즈 가득 부어서 바로 담아주면 흘릴 일이, 흘릴 일이 거의 없겠죠. 이렇게 지금 일 온즈는 이미 들어갔고 이분의 일 온즈 넣겠습니다. 바로 글라스 뒤에서 넣기 좋은 자리에서 계량하고 바로 넣어주기. 그러면 흘릴 일이 거의 없습니다. 선생님이 지금 아침이라 아직 입이 잘 안 풀려서 <laughs> 자꾸 꼬이는데 이해해 주시고요. 다음으로 크랜베리 주스 들어갑니다. 요거 맑은 주스라서요. 침전물 안 생겨요. 그래도 헷갈리지 말고 그냥 주스는 한번 흔들어주면 좋다. 얘는요, 삼 온즈나 들어가요. 자그마치 삼 온즈. 그러면 이 칵테일의 맛이 어떻겠어요? 크랜베리 맛이 아주 강하겠죠? 삼 온즈, 일 온즈니까 찰랑찰랑 바로 앞에서 샥. 요렇게 부어야 흘릴 일이 없어요. 한번 선생님이 여기서 해볼게요. 일 온즈 찰랑찰랑 붓고 오, 불안해요. 흘릴 것 같아요. 어떤 말인지 아시겠죠? 여기서 계량하는 거 아니에요. 글라스 바로 뒤에서 계량해주세요. 자, 먼저 찰랑찰랑 넣어줬습니다. 마지막 자몽 주스입니다. 한번 흔들. 해서 지금 재료는 다 들어갔고요. 빌드 기법이니까 섞어주고 가니쉬 해주고 마무리하면 되겠죠? 자, 섞을 때도 세 번째, 네 번째 손가락 해서 얼음 최대한 건들지 않게 충분히 섞어줍니다. 시험 볼 땐 이렇게까지 오래 안 섞어주셔도 상관은 없어요. 이제는 글, 가니쉬를 한번 해볼게요. 우리 웨지 선생님이 제대로 보여드리려고 오늘은 한번 선생님 줌 좀 해주시겠어요? 여기, 여기 보이나요? 여기에 좀. 나 말고. 나 보이는 거 아니지? <laughs> 자, 일단은 예전부터 선생님이 말씀드렸는데요. 슬라이스 할 때는 가로로 가로로 요렇게 썬다 말씀드렸어요. 잘 보이죠? 그리고 웨지는요, 요 레몬의 꼭지와 꼭지를 세로로 이렇게 꼭지 꼭지 웨지 이렇게 외워달라 말씀드렸는데 꼭지 꼭지 웨지 이렇게 세로로 썰어야 웨지가 된다 말씀드렸어요. 그러면 한번 썰어볼게요. 세로로. 세로처럼 보이나요? 친구들이 잘 이해해야 될 텐데. 꼭지와 꼭지를 쭉 썰어볼게요. 그러면 요런 모양이 됩니다. 요런 모양이 되죠? 세로로. 그래서 얘를 한 번 더 썰어줄게요. 이때는 삼분의 일 정도로, 삼분의 일 정도로 자르면 딱 적당한 웨지가 되거든요. 다시 꼭지 꼭지끼리 썰어줄게요. 꼭지 꼭지 썰어. 그러면 요렇게 요렇게 됩니다. 완성됩니다. 보이나요? 그래서 레몬 웨지라고 하는 건요, 우리 웨지 감자 많이 드셔보셨을 거예요. 웨지 감자. <laughs> 그 레-, 웨지 감자도 요런 웨지 모양이죠. 그래서 요걸 레몬 웨지라고 부르는 거거든요. 요런 웨지 모양으로 완성시키고, 뭐 넣을 때는 집게로 넣어야 위생적으로 보이겠죠. 요렇게 담아주면 그대로 완성입니다. 요거 한번 보이나요, 선생님?
네.
네, 이제 다시 좀 바꿔줘.
네, 됐어요? 네. 여러분 어떠신가요? 씨브리즈도 빌드 기법이라 어렵진 않았고요. 어, 웨지를 거의 처음 해보는 것 같은데 처음 해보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네, 여러분들 웨지 처음 해봤는데 어렵지 않죠? 선생님이 가까이서 잡아줘서 요렇게 레몬의 꼭지와 꼭지를 썰어주면 쉽게 웨지를 만들 수 있으니까요. 어렵지 않아요. 그리고 만약에 내가 시험을 보고 있는데 이미 레몬 웨지가 만들어져 있는 게 눈앞에 있어요. 그거 그냥 넣으시면 상관없고요. 만약에 그냥 레몬이 통으로 있어요. 그럼 요렇게 어 선생님이 어, 슬라이스랑 웨지 따로 기억하라고 했는데 웨지는 꼭지 꼭지 웨지였고 슬라이스는 그 반대로 가로로 써는 거였어. 그래, 그럼 난 세로로 썰 거야. 세로로 썰어서 넣어주시면 됩니다. 어렵지 않아요. 가니쉬 그렇게 어렵게 생각 안 하셔도 돼요. 음. 씨브리즈 그럼 한 번만 리뷰해보고 오늘 수업 마무리할게요. 씨브리즈는요, 보드카 기주의 칵테일이었고요. 그래서 보드카 일과 이분의 일 온즈 넣었고 크랜베리 주스 삼 온즈 그대로 넣어줬습니다. 그리고 자몽 주스 이분의 일 온즈 넣고 섞어서 잘 섞어서 레몬 웨지 올려서 그대로 제출이었습니다. 어렵지 않으시죠? 이제는 빌드는 여러분들 그냥 누워서 발로도 만들 수 있을 정도로 쉽게 생각하실 것 같은데요. 음, 앞으로도 이렇게 계속 그렇게 어렵지 않은 칵테일 마음가짐 다 배울 거거든요. 그러니까 항상 말씀드리는 거, 레시피 잘 외우기, 레시피 꼼꼼하게 외우기, 앞에 거 까먹지 않도록 계속 복습하면서 외우기, 하나하나 차곡차곡 이렇게 쌓다 보면요, 사십 가지 다 외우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이제 곧 등교 개학을 할 것 같은데요. 등교 개학하게 되면 여러분들 오시자마자 선생님이 레시피 얼마나 외웠는지 계속 쪽지 시험 볼 거고요. 우리 수행평가 계속 바로 시작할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여기 와가지고 외울 생각하지 마시고요. 집에서 최대한 많이 레시피 외워주세요. 레시피를 다 외워오는 사람이 선생님 클래스에서는 완전 강자, 승자가 될 겁니다. 정말로요. 수행평가가 걱정된다면 집에서 레시피 확실하게 외워주시고 선생님 영상 돌려봐주세요. 오늘 수업도 즐거웠습니다. 안녕!